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강프로입니다. 자, 오늘 자람테크놀로지 보도록 할게요. 자람테크놀로지 같은 경우는 13%까지 올라가다 지금 8% 선에서 움직이고 있는데, 자, 여기 보시면은 제가 분명히 말씀드렸어요. 여기에서 영상 찍어드렸죠. 여기 보시면은, 자, 제가 영상 찍어드렸는데 이때예요. 처음에 딱 꼬리 달았을 때, 윗꼬리 달았을 때 딱 찍어드렸고, 자, 오늘 이동하는 게 그 후로 나서 이 변동폭 있다고 말씀드렸고, 그 변동폭 후에 이렇게 변화 주면서 올라가는 모습이죠. 자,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 대응만 잘 하시면 설사 물리셨다 하더라도 나쁘지 않다고 말씀드렸어요. 대응 잘 하실 수 있는 분들은 상관없지만 못 하시는 분들은 꼭 받아보셔가지고 이거 대응하시라고 말씀드렸던 부분이고, 아직 초읽기입니다. 근데 여러분들 요거 추세상으로는 변화가 일어나고 있어요. 요때보다도 더 확실한 변화가 일어나고 있습니다, 지금. 근데 여러분들 아셔야 될 게 뭐냐면, 오를 때잖아요. 오를 때 확 치고 오를 때, 그때는 굉장히 빨라요. 요거 넓혀서 볼까요? 요렇게 가다가 이렇게 한번 뛰고 이렇게 내렸죠. 한번 뛰고 이렇게 내렸죠. 그리고 이렇게 올라갈 때는 못 쫓아갑니다. 이거 못 쫓아가요. 그래서 보통 이런 데 샀다가 확 물리는 거예요. 그럼 손절한다 치고 손절하죠. 올라가요. 또 사요. 여기서 또 손절해요. 대개 패턴 이렇게 가거든요. 바닥일 때는 너무 심심해서 못 사요. 한 번 튈 때 모르겠어요. 또 한 번 튈 때 가다가 물려요. 그럼 손절? 이 손절 잘 하시는 분들이야 이렇게 하는 겁니다. 손절 못 하시는 분들은 더 심해요. 또 여기 물려요. 올라갈 때 이제 요때 한번 돼가지고 이제 못 건드려요. 그러다 이렇게 올라가니까 아, 이거 샀어야 했나? 근데 또 내려가요. 아, 역시 내가 맞았어. 그리고 한번 치솟기 시작하면은 못 쫓아갑니다. 그래서 여기서 사고 물리고, 또 샀더니 또 물리고, 이런 식으로 가는 거거든요. 그리고 끄트머리에 샀다가 완전히 이렇게 물리고. 자, 이게 추세도 아니죠. 이게 차트만 봐서는 이렇게 흘러가거든요. 뭐 3파동이니 4파동이니 엘리어트 파동이론까지 쓰는 사람도 내가 못 봤고, 자, 요것만 봐서는 이게 그림이 안 나옵니다. 그래서 이거 반쪽짜리로 말씀드렸고, 자, 시장을 보지 않고 종목만 봐도 반쪽짜리로 말씀드렸고, 차트만 보고 기본적인 배경까지 보지 않으면 이것도 반쪽짜리입니다. 추세매매가 역사적으로 가장 많은 기술적 지표인데 이거 차트만 보는 경우는 없어요. 기본적으로 이 바탕이 조건이 돼야지 차트까지 같이 봐서 요거 이렇게 결합시키는 겁니다. 그래야지 승률이 확실히 높으니까. 그래서 요 배경적인 내용 설명드렸던 거고, 요 부분 잘 모르시겠다면 지금에도 늦지 않았으니까 요거 꼭 챙기시라는 거예요. 왜? AI는 끝나지 않는 재료니까. 자, 010-9537-5776, 010-9537-5776으로 간단하게 자람이라고 찍어서 보내주시면 이거 PDF 파일로 무료로 받아갈 수 있다는 겁니다. 꼭 받아가셔서 활용하세요. 더 늦기 전에. 자, 자람테크놀로지에 대해서 한번 보도록 할게요. 이거 저번에도 설명을 드렸었는데 제가 이거 영상으로 그때 이거 찍어드렸던 거거든요. 이때가 언제냐면 8월 15일입니다. 첫 번째 꼬리 갈라졌을 때 미 증시에서는 굉장히 많이 올랐고 큰 폭의 조정을 받았지만 이게 계속 왔다 갔다 해요. 그런데 생각을 해보세요. 미 증시가 사상 최대치를 계속 갈아치우고 있었음에도 고작 요거 올랐습니다. 요거. 고작 요거 올랐어요. 3배. 근데 자람테크놀로지가 지금 시총이 얼마인지 아십니까? 이거? 여기 보시면 시총 부분이 나와 있는데 2,500억 밖에 안 돼요. 2,500억 밖에 안 되는 회사가 3배 올랐다. 그러니까 지친 거죠. 연결이 됐던 거고, 재료 중에 재료 국채까지 연결이 됐던 부분 하나랑, 그 다음에 재료에서도 우수한데 이 성장 요거 주가 상승분이 충분히 이 만회를 못했다는 거죠. 준 거죠. 하지만 제가 이거 저번에 영상에서 뭐라고 말씀드렸습니까? 실적 부분 당연히 좋아질 거라 말씀드렸고, 뉴스에서 아까 보셨듯이 나왔죠. 그리고 여기에서 일정 정도 타점 잡으면 반등하는 구간에서 충분히 요 구간 내려갔다 하더라도 올라갈 수가 있다. 자, 이렇게 설명을 드렸던 부분입니다.
자, 지금은 엔비디아가 흔들리고 미 증시가 흔들리면서 요 부분에서 미 증시가 조정받으면서 흔들렸던 부분이 있는 거예요. 근데 자람테크놀로지의 인식은 AI죠. 그런데 자람테크놀로지가 지금 수익 내고 있는 부분은 통신 부분입니다. 괴리가 좀 있죠. 그럼 AI가 상용화돼서 실적까지 연결되기까지는 시간이 좀 필요하다는 거고, 어쨌건 요 부분도 다시 이슈화가 될 거예요. 왜냐하면 그 전기차 있잖아요. 전기차가 지금 제대로 성장을 못하는 이유가 자율주행 때문입니다. 자율주행. 이 부분이라도 만족을 시켜야 테슬라의 그 높은 가격값이 저가로 밀려드는 중국산 전기차와 차별화되면서 요 가격이 유지가 될 텐데 요 부분이 안 되고 있어요. 전혀. 그럼 이거를 실행하는 건 뭐가 있을까요? 넓게 보면 AI도 당연히 들어가겠죠. 그런데 무엇보다도 AI 먼저 통신 부분이 당연히 들어갑니다. 안 들어갈 수가 없어요. 5G, 6, 6G 이게 안 들어갈 수밖에 없다고요. 솔직히 이 재료만으로도 굉장히 핫한 이슈예요. 근데 여기서 진척이 전혀 안 되니까 이 재료가 지금 사장된 거고, 지금 자람테크놀로지는 이 부분보다 지금 AI 부분에서 지금 이렇게 주목을 받고 있는 거잖아요. 그런데 그때도 말씀드렸지만 AI는 끝나지 않는 재료라니까요. 요새 초전도체도 같이 올라오기 시작합니다. 초전도체도 언제 한번 정리를 해드릴 건데, 초전도체야말로 진짜 이건 진짜 실체가 없어요. 여러분들 상온에서 초전도체가 얼마나 대단한 물질인가 하면 AI가 지금 문턱으로 생각하고 있는 그 부분도 완벽하게 해결해 줄 수 있을 정도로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이거 노벨 물리학상은 뭡니까? 이거 솔직히 얘기해서 이거 가능하다 하면은 석유 파는 거랑 똑같습니다. 내 앞마당에 석유 나오는 거랑 똑같은 거예요, 이거. 이게 그 정도라서 이게 실체가 없음에도 불구하고 이게 움직이잖아요. 10배 가는 종목도 나왔었고. 자, 어쨌건 AI 부분에 대해서 실적이 나오면 주가에 또 플러스가 될 거고, 이 부분도 지금 사장되어 있지만 재료로서 충분하기 때문에 이 부분도 부각이 되면 전체적으로 자람테크놀로지가 가지고 있는 이 배경적인 내용이나 이 사업 모델은 충분히 위로 올라갈 수 있는 여지가 충분하다는 거고, 그 다음에 지금 매출 부분이나 이익 부분에서 자람테크놀로지가 요게 하나도 충분치가 않아요. 이익이라는 부분이. 심지어는 적자 전환까지 갔던 종목이라. 24년은 지금 절반, 지금 8월 20일이 넘어가고 있는 판국에도 지금 예상치가 안 나와요, 지금. 근데 매출은 지금 최대치를 찍고 있죠. 자, 그렇다 그러면은 요 부분에 조금만 이익이 반영된다 그러면 일단 적자에서 흑자예요. Turnaround 기업이라는 겁니다. 여기에 기본적으로 사업 모델 좋잖아요. 그리고 아까 전에 말씀드렸던 실적 부분까지 이렇게 결합되면 어떤 현상이 일어나겠습니까? 이거. 그리고 여러분들 생각을 해보세요. 지금 AI가 이게 미 증시가 당연히 조정이 있을 수밖에 없는 게 미국 기준금리가 5.5%예요. 미국 기준금리가 5.5%였던 경우는 50년 전에 석유 파동이나 있었을 때나 그때나 그랬지, 근 20, 30년간 특히 10년, 20년 안에 미 증시가 이렇게 높은 금리를 유지한 적이 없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다우, S&P, 그 다음에 나스닥 같은 경우 사상 최고가를 몇 번이나 갈아치웠다는 거죠. 근데 여기서 금리 인하가 되면 어떻게 됩니까? 어떻게 될까요? 너무 많이 올랐기 때문에 요거의 벽에 부딪혀서 지금 더 못 올라가는 겁니다. 근데 만약에 요것만 꺾인다 그러면요, 미국은 채권 시장도 엄청나게 크고 주식 시장도 엄청나게 큽니다. 그래서 상호 이렇게 보완이 돼요. 우리나라는 그냥 주구장창 주식과 부동산이 이렇게 VS가 되는데, 이건 부동산이고 이건 동산이잖아요. 애초에 요거 자체가 말이 안 되는 건데 정상적인 구조라면 이렇게 돼야 되죠. 그래서 주식이 이렇게까지 많이 올랐다 그러면 채권이 상대적으로 더 매력적이어야 돼요. 그러면 여러분들은 잘 모르실 수도 있겠지만 채권 시장과 주식 시장의 파이가 얼마나 크냐 하면 이게 압도적으로 큽니다. 채권 시장이. 이게 지금 몇 경짜리거든요. 몇 경? 미국 시장만 해도. 그런데도 이게 압도적으로 커요. 채권 시장이. 그런데 언제나 이건 경쟁 관계라서 금리에 따라서 이렇게 왔다 갔다 하는데, 요 높은 금리가 조금이라도 내려가면 주식시장이 지금 너무 많이 올랐기 때문에 요 벽에 부딪혀서 내려가고 있지만 충분히 다시 올라갈 수 있는 여지가 충분히 마련된다는 거죠. 왜? 여기서 넘어올 테니까 돈이.
그래서 미국 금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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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금리 요거 계속 얘기하는 겁니다. 국내 금리랑은 상관이 없어요. 국내 금리랑은 얘기가 틀려요. 국내 시장은 자산구조를 볼 때 부동산 이 비중이 압도적이기 때문에 실질적으로 금리와 주식시장의 연관성이 그렇게 밀접하지 않아요. 그냥 무조건 금리 내리면 주식시장 오른다는 요 상호 공식에 따라서 그냥 무조건 생각하니까 그렇지, 여러분들 역사상으로 국내 주식 역사상으로 살펴보면요, 금리 변화에 따라서 주식시장이 그렇게 정확히 갔나요? 안 갔어요. 특히 지금 시장은 더 그래요. 그런데 이게 호재인 이유는 뭐냐 하면 어차피 AI 시장의 재료 자체가 미국 시장에서 넘어온 겁니다. 미국 시장이 주도주들이 안 가면 당연히 이 섹터도 안 가죠. 그런데 요 섹터가 지금 요 상한선에 벽에 부딪힌 거거든요. 너무 많이 오르다 보니까. 근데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요거에 따라 이렇게 변한다니까요. 그렇게 되면은 요게 상승하면 자연적으로 부수적으로 국내 시장의 금리와 주식 요 상관관계랑 다르게 요건 충분히 올라갈 수 있다는 겁니다. 왜 그러냐 하면은 실질 물가가 국내 시장은 좀 틀려요. 실질 물가가 정확해야지 이 금리에 따라서 이 주식시장도 정확하게 요게 솔직히 인플레 어려운 부분이니까 여기까지는 그만하고, 하여튼 요거의 의미가 아니고 요거의 의미에서 더 올라갈 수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재료가 살아있습니다. 안 죽었어요. 전혀 안 죽었어요. 전혀. 초창기고. 자, 그렇다 보니까 여기에서 제대로 바닥 잡으시고 여기서 물리셨다 하더라도 이렇게 물려가지고 사람 속 터지겠는데 얼마나 억울합니까? 이게 이렇게 내려갈 일입니까? 이게 고작 요거 오르고 고작 요거 오르고 이렇게 내려갈 일이냐고. 상승을 여기서부터 봐야 되나요? 2만원대부터? 아니잖아요. 3만원대부터 봐야 되나요? 이렇게 갔는데 상승을 한 이때쯤 봐야 되죠. 거의 4만원대쯤 봐야 되죠. 그러니까 3배라는 거예요. 3배. 고작 3배 오르고 이렇게 내려가는데 자, 여기서 그러니까 여기서 자, 요거 지금 구간 이렇게 그리고 있거든요. 새로운 박스권도 그리고 전체적인 추세도 하고, 그 다음에 위 좀 매물대가 있긴 하지만은 여기 장기 이평선 건들면서 지금 새로운 추세를 만들고 있기 때문에 여기에서 여러분들 포인트가 될 수가 있습니다. 아직 요거 좀 흘러가야 돼요. 더 흘러가야 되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아직 기회가 있으니까요. 자, 010-9537-5776으로 간단하게 자, 자람이라고 찍어서 보내주시면 PDF 파일 받아가셔가지고 적절하게 대응을 하셔야 됩니다. 특히 물리신 분들은 더 대응하셔야 돼요. 자, 그럼 PDF 파일 이렇게 받아볼 수 있다는 거고, 여기에 매매 포인트, 매매 전략 다 들어가 있어요. 그대로만 하시면 돼요. 자, 그리고 010-9537-5776으로 간단하게 숫자 1번 찍어서 보내주시면 단기 단타 종목 받아볼 수 있는데 오늘 SP 종목 나왔습니다. SP 종목도 제가 찍어드렸던 종목이죠. 바닥이라고 분명히 말씀드렸어요. 자, 오늘 단타로 8,300원 돌파 시 만원 이상의 잘 매도 시켜드렸는데 9시 59분에 나왔고요. 8월 1일부터의 누적 수익률은 20.48% 더해가지고 131.48% 됐고, 자, SP소프트 분으로 보면은 9시 59분이죠. 자, 이때 9시 59분입니다. 그리고 만원 이상에서 잘 매도 시켜드렸으니까 지금 상한가니까 이거 기본적으로 여기 20%대지만 이건 24%, 5% 정도 돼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문자상으로 한 거니까 단타 종목도 활용하시고 단기 종목도 활용하셔가지고 꼭 수익 내셔가지고 이렇게 자람처럼 물려있는 종목, 요거는 이 바닥에서 만약에 물리셨다 그러면 바닥에서 얼마큼 큰 비중을 갖고 들어가냐가 굉장히 중요한 문제예요. 그러니까 수익 내시고 꼭 이렇게 하시고 010-9537-5776으로 참여라고 눌러주시면 텔레방 들어갈 수 있는데 텔레방에서 여러분들 종목도 나가죠. 종목 금요일날엔 5개 나왔고 어제도 하나 나와가지고 수익 내드렸고요. 자, 기본적으로 아셔야 될 정보, 그 다음에 내용, 그 다음에 공부할 내용도 들어가 있으니까 그대로 참고하시면 되고, 야, 실질적으로 운영되고 있는 방이라는 거. 이건 2024년 올해 자산 1000% 증액시키 프로젝트로 진행하고 있는데 이미 2월달에서 5월달 사이에 거의 했었어요. 이거 다시 한번 하고 있는 거고, 자, 영상들로 많은데 자, 했던 내용들 중에 제가 틀리게 말씀드린 적이 없습니다. 거의.
자람도 정확하게 짚어드렸어요. 이거 올라갈 때. 자, 이것도 지금 그런 상황에 있는 거니까요. 뭐 대응을 잘 하신다 그러면 상관이 없겠지만 대응하는 부분이 쉽지가 않습니다. 각자 자기 일이 있고 전문 파트가 있는데 이게 진입장벽이 낮다 보니까 누구나 투자할 수 있다 보니까는 충분히 할 수 있다고 생각을 하지만 그렇게 간단하면은 다 벌어야겠죠, 투자라면. 근데 주위에 보시면은 투자로 그렇게 돈 버신 분들이 별로 없어요. 왜냐하면 이게 case by case고 건 by 건이라서 어려워요. 자, 요거 새로운 추세를 그리고 있는 과정에 있기 때문에 지금이라도 적절히 대응하셔서 요 부분 매매 포인트 잘 가져가신다면 010-9537-5776으로 문자 간단하게 남기시고, 자, 무료로 받아볼 수 있기 때문에 대응만 잘 하시면 된다는 겁니다. 자, 꼭 잘 활용하시기 바랍니다. 자, 위 상단에 번호 010-9537-5776으로 간단하게 숫자 1번 찍어서 보내주시면 단기 단타 종목 받아볼 수 있다고 말씀드렸죠. 자, 이 부분에 대해서 오늘 간단하게 더 살펴보기로 하면, 자, 요런 식으로 문자로 받아볼 수 있습니다. 자, 매수가, 목표가 이렇게 나가거든요. 이렇게 매일매일 데이 트레이딩 할 수 있는 종목 나가고, 자, 8월 13일까지 누적 수익률은 76.32%예요. 자, 오늘 나간 종목까지 하면은 HD 현대에너지솔루션 9.43% 더해서 85.76%입니다. 자, 이런 단기 단타 종목을 받아볼 수 있다는 거예요. 자, 2월부터 시작했던 종목들 역시 비슷하게 이렇게 나갔는데 이게 5월 31일까지 했거든요. 누적 수익률은 924%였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이렇게 수익을 이렇게 내드린다는 거고, 자, 텔레도 같이 했기 때문에 이때 수익률은 훨씬 높아요. 여기 한 몇 배는 된다고 보셔야 돼요. 왜냐하면 그때 종목이 한 대여섯 개씩 텔레에서 나왔기 때문에. 자, 요렇게 단타 종목 받아볼 수 있다는 겁니다. 그런데 010-9537-5776으로 간단하게 숫자 1번 찍어서 보내주면 단타 종목도 받아볼 수 있지만 바쁘신 분들은 단타하기가 쉽지가 않거든요. 자, 요런 분들은 이런 단기 종목 받아볼 수 있는데, 자, 단기 종목 같은 경우는 여기 12일 만에 82% 상승을 했죠. 자, 문자 두 개로 나갑니다. 처음에 자, 매수가, 그 다음 1차 목표가 드리고, 그 다음에 전략 매도까지 이렇게 두 개의 문자로 받아볼 수 있다. 이거 12일 만에 82%예요. 이거. 자, 7월 26일에서 8월 8일까지 해가지고, 자, 12일 만에 82% 상승했다는 거고, 자, 요것도 15일 만에 67% 상승을 했는데 요것도 매수 시그널, 매도 시그널 이렇게 받아볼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단타는 굉장히 빨라서 추격을 못 하시는 분들은 단기만 해도 충분히 만회할 수 있기 때문에, 자, 010-9537-5776으로 숫자 1번 찍어서 보내주시면, 자, 단타 단기 종목 두 개 받아볼 수 있는데 두 개 다 하셔도 상관없고, 자, 취향에 맞게 선택하시면 되겠습니다. 왜냐하면 빠르시는 거 싫어하시는 분들도 계시거든요. 자, 요것도 10일 만에 63% 수익을 냈는데 우리바이오죠. 자, 매수지점 정확히 알려드리고 1차 목표가 전략 매도까지 해서 문자 두 개로 받아볼 수 있다. 요거 22일 만에 44% 상승을 했는데 삼화콘덴스 이거는 좀 4월 달에 했던 거죠. 자, 요런 식으로 이렇게 간단하게 매수 시그널 때 사고 매도 시그널 때 팔면 이렇게 받아볼 수 있다는 겁니다. 자, 요것도 마찬가지예요. 28일 만에 자, 106% 수익을 냈던 종목이죠. 대원전선. 요것도 AI 섹터주로 묶여가지고 이 에너지 관련돼 가지고 굉장히 많이 올랐던 종목 중에 하나인 거고, 자, 010-9537-5776 숫자 1번 찍어서 보내시면 이런 단기 단타 종목 받아볼 수 있다. 자, 그리고 무엇보다도 010-9537-5776으로 간단하게 2번 찍어서 보내주시면 매집주 받아볼 수 있다고 말씀드렸죠. 자, 매집주 같은 경우 특징이 뭡니까? 일정 정도 세력이 매집하고 나면 요 매집이 끝나는 순간 기하급수적으로 상승을 한다는 거. 근데 문제는 요 신호가 포착하기가 진짜 어렵다는 겁니다. 그래서 개인분들은 요 다른 정보가 없는 한 요걸 알기가 쉽지가 않아요. 그런데 어차피 세력이라고 해도 이 증권사를 통해서 매집을 하기 때문에 이 메이저 증권사, 삼성증권, 미래에셋대우, 신한금융투자, 한국투자, 키움증권 이런 5대 증권사에서는 이런 세력들이 매집하는 흔적이 남거든요. 자, 여기 보시면 이런 식으로 매수 시그널이 있지만은 여기 주가 보세요. 나타나지가 않죠. 이렇기 때문에 매집주를 찾기가 힘듭니다. 근데 증권사들은 다 알아요. 제가 여기 투자업종만 20년 넘게 있었지만 증권사들은 다 압니다. 왜냐하면 흔적이 남을 수밖에 없기 때문이죠. 자, 요런 매집주 드린다는 거고, 지금 현재 나가고 있는 종목은 요겁니다. 일부러 가려놨고, 자, 010-9537-5776을 숫자 2번 찍어서 보내주시면 요 종목 받아볼 수 있다는 거. 이렇게 흔적들이 남죠. 남을 수밖에 없어요. 근데 주가상으로는 변화가 없기 때문에 알아차리기가 힘들다.
자, 매집주의 전형적인 차트 모양입니다. 이런 식으로 오히려 더 빠지는 경우도 있어요. 그러다가 매집이 끝나는 순간 폭발적으로 증가합니다. 세력들이 사 모으고 그 다음에 이 추격 매수 때는 한 요 정도 선에서 개인들이 엄청나게 추격 매수하기 시작하는 거예요. 보통 여기서 이렇게 물리는 경우가 굉장히 많아요. 보통 이쯤에서 들어가기 때문에. 왜냐하면 이렇게까지 치고 왔을 때는 못 건들고 내려갈 때, 자, 가격이 싸졌다 그래서 들어갔다가 보통 물리는 경우가 많죠. 근데 요건 이렇게 내려가다 이렇게 다시 올라간 경우인데, 자, 바닥부터 위까지 한다 그러면 이거 6배, 7배 정도 오른 겁니다. 굉장히 단기간에. 이게 지금 반달밖에 안 되죠. 자, 요것도 똑같습니다. 매집하는 과정은 좀 기간이 있을 수 있지만 막상 수익으로 연결되는 기간으로 친다 그러면 어떠냐 하면 반달밖에 안 돼. 이것도 4,000원에서 요거까지 5배 올랐어요. 자, 요것도 마찬가지입니다. 이런 신호들을 남기는데 문제는 요게 이렇게 빠지잖아요. 근데 이 요이 땅 하면 급속도로 늘어난다는 거예요. 요것도 6배 올랐는데 기간상으로 치면 요것도 반달밖에 안 돼요. 자, 매집이 끝나는 순간 세력이 기하급수적으로 끌어올리기 때문에, 자, 요 기간만 좀 버텨주고 미리 알고 매집해 놓으면 요런 수익률을 가져갈 수 있다는 겁니다. 자, CCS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예요. 제가 이때 방송으로도 알려드렸고 그 다음에 이렇게 문자로도 알려드렸는데 정확하게 매수 시그널 나왔고 이때도 매집주를 이렇게 잡아드렸던 겁니다. 요거 20일 만에 400% 났어요. 자, 요거 제주반도체도 마찬가지인데 여기 한번 여기서도 한번 잡아드렸었는데 여기서도 한번 또 잡아드렸어요. 여기 매수 타점부터 전량 매도까지 한 달 만에 180% 이런 식으로 이렇게 올라간다는 거. 자, 매집주의 특징은 이렇습니다. 일정 기간 세력이 사 모을 때 같이 사 모으고 같이 동반해서, 자, 막상 올라갈 때 추격 매수라는 위험 부담 없이 이렇게 큰 수익으로 연결될 수가 있고, 무엇보다도 비중을 실을 수 있기 때문에 포트가 한 번에 확 올라갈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이걸 꼭 살리셔야지 포트 전체가 살아나요. 자, 지금 문자도 굉장히 많이 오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010-9537-5776으로 010-9537-5776으로 간단하게 숫자 1번 단기단타, 2번 매집, 그 다음에 참여는 텔레방으로 들어오셔가지고 정보도 얻으시고 종목도 얻으시고 100% 무료니까 요거 다 간단하게 문자 한 통 보내시고 요거 꼭 받아보시길 바래요. 좋아요, 구독은 필수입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